세상 귀여운 아이들. 일로와. 오씨. 햇빛이 너무 좋아서 오늘 불초 온욕을 좀 시켜주려고 합니다. 온욕도 온욕인데 오늘은 제가 동물하고 지낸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. 한 3, 4살 때부터 강아지를 오랫동안 키웠으니까 강아지를 20년 넘게 키워온 사람이 파충류를 처음 접했을 때 그 느낌과 강아지를 키웠을 때보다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장점과 단점. 성격이 그렇게 썩 좋지 않네요. 아, 아프다, 야. 어우. 봐봐. 깜짝 놀랬잖아. 아파. 너 씨, 후회한다? 일로 와, 너. 자식들. 와. 오랜만에 보시죠. 제가 말씀드렸죠? 제가 멍멍이를 25년 정도 키웠어요. 강아지는 이제 솔직히 키울 수가 없어요. 제가 알러지성 천식이 와가지고 키울 수가 없게 돼서. 오, 야, 야, 이씨, 야, 너 안 되겠다. 넌 들어가야겠다. 넌 들어가야겠다. 순놈인데 지금 깨물었어요, 친구를. 오씨, 야, 너 너무 성격이 좀 그렇다. 어이차. 남자는 남잔가 봅니다. 걔네들은 팻테일 아시죠 다들? 저는 이제 말라뮤트도 오랫동안 키웠었고 그 조그만 방에서 발베개처럼 저랑 같이 컸던 강아지들도 있고요. 제가 결혼하고 나서까지 키웠던 반려동물은 마르티스 해돌이라고, 이 사진 보시면, 야, 너 어떻게 나왔냐? 되게 신기하네. 마르티스 강아지가 있었는데 해돌이라고. 우리 해돌이가 제가 장가를 가고 나서 얼마 안 있다 이제 자연사로 하늘나라를 갔죠. 근데 이제 그때도 이제 알러지성 천식은 있었는데 17년 넘게 키운 애기를 제가 버립니까? 그래서 그 우리 해돌이를 마지막으로 아무 동물도 키울 수가 없었어요. 어우, 얘는 선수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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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동물이라는 걸 키우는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교감이겠죠. 뭔가 외롭지 않고 재밌고. 그래서 이 파충류들의 장단점을 강아지랑 좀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강아지는 아시다시피 똥, 그런 분비물 냄새가 생각보다 솔직히 많이 나잖아요. 교육도 제대로 못 시키면 막 여기 기둥에 막 씻싸고 막 남자애들은. 근데 이제 파충류들은 분비물에 대한 냄새가 생각보다는 심하지 않습니다. 저도 처음에 아, 얘네들 똥 냄새 나면 어떡하지 했는데, 뭐 거북이 같은 경우는 그냥 변 냄새가 아예 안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. 팻타일이나 레게들, 우리 아이들은 조금은 나는데 그렇게 막 개고양이처럼 많이 나고 그러지 않습니다. 한두 마리 키우시는 분들은 뭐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. 키우기가 일단은 좀 수월하죠. 그리고 장점이라고 하면 강아지들은 너무 오랫동안 같이 지내다 보니까 재밌다 뭐 이런 생각이 별로 안 들잖아요. 근데 이 파충류들은 정말 키우는 게 재밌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1년이면 다 크잖아요. 알도 낳고 번식도 하고 뭐 그런 재미가 있어서 너무 바빠져요. 사람이 너무 바빠지고, 와, 내가 키운 이 아이들이 내가 번식을 시켜서 이런 또 애기들이 또 나오는구나. 아, 재밌다. 진짜 재밌어요. 진짜 파충류의 참재미는 저는 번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아시다시피 게코들은 morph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 morph들로 조합을 해서 새로운 morph가 나오고 유전적인 그런 몸, 그런 패턴, 채도, 뭐 색깔 이런 것들이 막 복불복으로 나오기 때문에 정말 재밌고요. 얘네도 봐보세요. 생긴 게 무슨 개구리도 아니고 귀엽죠. 강아지들에 비해서 좀 화려하다는 게 좀 장점입니다. 그리고 관상용으로도 충분히 매력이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보통 정이 되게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. 정이 많아가지고 막 강아지 아프면 막 울고, 강아지 하늘나라 가면 막 한 달 내내 울고 짜고 밥도 못 먹고, 제가 그랬거든요. 병원 갈 때마다 울어요. 병원 갈 때마다 울고, 아이 짧은 다리로 뭘 자꾸 올라가겠다고 이 자식. 근데 게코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저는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교감도 교감이지만 교감보단 재미가 더 있는 아이들이고, 강아지는 재미보단 교감이 더 많게 되는 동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얘네들을 키우면서 솔직히 저도 브리딩 하면서 막 한두 마리 정도 죽어가지고 마음이 속상했던 적은 있는데, 강아지 때보다는 덜 슬프더라고요. 뭔가 다르죠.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. 저는 이제 어차피 이제 개, 고양이, 기니피그, 햄스터, 제가 키웠던 모든 동물들이 알러지로 왔거든요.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파충류는 알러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. 대신에 단점은 충식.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죠. 뱀은 쥐를 먹여야 되고, 게코들은 귀뚜라미를 먹여야 되고, 뱀은 너무 키우고 싶은데 그 쥐를 이제 줘야 되니까 생먹이 이런 거 그게 안 되겠더라고요. 물 차가워졌다. 그나마 저는 곤충에 대한 건 없어서 게코들을 처음 접했을 때 크게 문제는 없었거든요. 그거 단점 빼고는 뭐 크게 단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제 주변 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, 아니 이렇게 귀여운 애들이 파충류라고? 혓바닥도 개구리 혓바닥이고.
귀여워. 정말 단점은 뭐 진짜 그 생먹이에 대한 부담? 그런 것만 아니면 되게 크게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단점보단 장점이 정말 많은 애들이어서, 아, 너 계속 이렇게 뭘 지리냐. 아이, 진짜. 에이, 또 넣자마자 또 똥 싸고, 이 자식. 충식. 치명적인 그 단점을 빼고는 개, 고양이, 뭐 제가 키웠던 햄스터, 기니피그 이 아이들보다도 진짜 재밌게 키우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뭐 거북이 같은 경우는 야채만 먹으니까 베스트 동물이죠. 그리고 게코들은 정말 또 장점이라면은 장점 중에 하나가 번식을 시켜서 이제 베이비들이 나오면 그 베이비들을 분양이 또 가능하다는 거. 분양이 가능하다는 말은 용돈벌이는 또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. 크레들은 특히나 관상용으로 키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정말 진짜 재밌어요. 진짜 진짜. 예, 야, 너 목욕도 하고. 귀여워. 아이가, 야이씨. 똥을. 에이. 아이, 또 계속 나오네, 이거. 야, 에이. 안 돼. 아이, 이게 단점입니다, 이게. 아이씨, 아무데나 지리고 막, 아이, 에이, 너 들어가, 이씨. 에이, 에이, 좋냐? 에, 진짜 너, 에이, 똥을 못 가려. 아이. 자, 파충류의 장점. 뭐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뭐 적은 것도 아니지만, 정말 이쁜 친구들이에요. 반려생물로서는 정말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. 어릴 때 개구리들 많이 키워봤잖아요. 얼마나 이쁜지. 저는 앞으로 충분히 대중적으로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인섹트파이처럼 충식 전용 사료도 나오고 또 제품이 앞으로 좋은 제품이 많이 나오겠죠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